네, 짜장짬뽕TV에서 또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에 보시면 아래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회원 모집을 하고 있고요. 가입을 누르시면 VIP 회원, VVIP 회원, 골드 회원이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등급별로 번호를 조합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회원 전용 영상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 많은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혜택을 이렇게 번호까지 이렇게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045회차 해외 로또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차 1044회차 한번 보시면 캐나다에서 12번, 26번 일치번호 이렇게 두 수가 나와주었고요. 호주에서 12번 한 수가 나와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서 일본 빼고는 일치번호가 2개, 1개, 1개씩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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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 이렇게 대부분 다 나온 걸로 일본을 제외한 나머지 나라에서 다 나온 걸로 일치번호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호주 토요일에서 12번 일치번호, 스위스 12번 한수, 아일랜드 20번, 이스라엘 12번, 벨기에 28번, 페루 20번, 23번, 크로아티아 4번, 36번, 싱가포르 17번, 28번, 호주 20번. 네, 일치번호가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네, 1045회차 캐나다에서부터 벨기에까지, 토요일까지는 이렇게 당첨 결과가 나와주었는데요. 그러면 각 나라별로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캐나다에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차 12번, 26번 일치수 2개. 네, 지금 현재 19주 동안 장기간 미출수로 2라인 구간이죠. 2라인 구간에서 지난주차 11번 제외수로 되었고요. 이번에는 19주 동안 나오고 있지 않은 4번, 2라인에서 4번이 되겠습니다.
네, 호주에서는 지난주차 12번이 이치수로 나와주었는데요. 지금 현재 18주 동안 호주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가 이번에 아쉽게도 12번이 1라인에서 나와주는 바람에 흐름이 이렇게 깨졌죠. 이렇게 또 흐름이 깨지면 또 이렇게 1라인 구간은 또 버리고 또 다음 구간으로 또 한번 찾아서 또 해봐야 되겠죠. 호주 1라인 구간은 나와주었고, 스위스에서는 15주 장기간 미출수로 지금 6라인 구간에서 29번 제외가 되었고 이번에 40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차 스위스에서 예상 구간으로 드렸던 구간에서 12번 한 수 나와주었고요. 아일랜드에서는 20번 한 수. 네. 아일랜드에서는 이번에 5번, 12번, 30번, 40번, 41번, 44번에서 1045회차 당번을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당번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스라엘에서 12번 지난주차 예상 구간에서 12번 한 수 나와주었습니다. 벨기에에서도 마찬가지 예상 구간에서 28번 예상 구간 드렸던 28번이 나와주었고요. 한수. 벨기에에서는 지금 현재 17주 동안 제외가 되고 있는 지난주차 22번 제외, 그리고 이번에는 4라인에서 17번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페루를 보시면 지난주차 20번, 36번, 일치수, 그리고 20주 동안 무려 20주 동안 5라인 구간이죠. 5라인 구간에서 37번 제외, 이번에는 33번 20주 되겠고요. 페루에서 또 5번, 14, 24, 27번, 40번이 또 예상 구간 한번 참고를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크로아티아 넘어가 보시고 4번, 36번 일치수, 일본에서 또 당번 구간 1번, 9번, 14, 15, 40번 또 예상 구간 이렇게 두시고, 지금 현재 11주간 장기간 미출수로 나와주고 있죠. 10번 지난주차 제외, 이번에는 3라인 구간에서 11번이 되겠습니다.
싱가포르 1라인 구간 13주 7번 제외, 이번에는 5번 1라인 구간 5번이 제외수 되겠고요. 호주 지난주차 20번 예상 구간에서 한 수 나와주었고요. 이번에 9번, 15번, 23번, 25, 28, 44번에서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해외로또 중복 숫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45회차 먼저 보시기 전에 1044회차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중복수 한 번에서 17번, 26번, 보너스 번호 4번, 두 번에서 28, 36, 세 번에서 20번, 네 번에서 12번이 나와주었네요. 12번. 그리고 제외수로 드렸던 38번 제외수, 적중이 되었고요. 중복수 4번에서 12번이 나와주었고, 과거로 보시면 이때는 나오지가 않았고, 보통 중복수 4번과 5번, 해외 로또 분석에서는 4번과 5번에서 한 번씩 이렇게 출연이 되죠. 출연이 되기 때문에 4번과 5번, 6번, 7번, 이 번호들 한번 유심히 이렇게 37회도 이렇게 나와주은 적이 있었고요. 또 36회 때도 32번 이렇게 한 번씩 등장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12번 출연이 되었고, 그래서 1045회차 때도 한번 보시면 중복수 총 11곳이죠. 이번에도 중복수 4번에서 이번에는 15번, 40번, 두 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11곳에서 중복된 숫자로 나와준 당첨번호에서 15번, 40번, 15번, 여기 보시면 15번이 호주, 그리고 크로아티아, 일본, 그리고 호주 월요일까지 이렇게 4번이 나온 걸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5번, 그리고 40번이죠. 40번에서는 보시면 일본, 그리고 페루, 여기는 아일랜드, 그리고 여기는 스위스, 이렇게 해서 중복수 4번, 15번, 40번, 이번에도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각 나라별로 장기간 미출수 번호들 싱가포르, 그리고 일본에서 또 11주, 페루에서 20주, 벨기에에서 17주, 아일랜드, 스위스 15주, 캐나다 19주. 네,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하셔서 조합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 꼭 잊지 마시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